안녕, 왕노무사야. 반가워. 오늘은 해고 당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아, 막 삽질해서 해고 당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모니터 집어 던지고 막 미친 척하면 해고 당할 수 있지. 그럼 혼자 바보 되는 거야. 지금부터 알려줄 내용은 이미 회사와 사이는 매우 안 좋아졌어. 그래서 회사에서는 자꾸 나가라고 하면서 끝까지 해고는 아니래. 해고는 아니라고 계속 질질 끄는 경우에 어떻게 해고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야. 해고는 안 좋은 건데 해고로 마무리해도 괜찮은 걸까? 경우에 따라서는 해고로 마무리되는 게 훨씬 좋을 수 있어. 어, 다르게 표현하자면 해고로 퇴사하지 않게 되면 매우 불리해질 수도 있어. 어, 노동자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권리를 포기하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지금부터 해고를 당해야 누릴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알려줄게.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해고를 당할 수 있는지도 마지막에 설명을 할게. 해고와 사직은 완전 다른 개념이야. 달라. 해고는 강제로 퇴사시키는 거. 사용자 일방적 의사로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는 거지. 사직은 내가 스스로 그만두는 게 사직이고, 어, 해고냐 아, 사직이냐에 따라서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많이 차이가 나. 사직을 하면 뭐 받을 수 있는 거 실업급여 정도밖에 없어. 어, 그마저도 권고사직을 당해야 받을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사직이 아니라 해고를 당하면 어떻게 될까? 실업급여 먼저 볼게. 흔히 하는 오해가 있는데 해고를 당하면은 실업급여 못 받는다. 권고사직을 당해야지 실업급여 받을 수 있다. 아, 이런 오해가 있어. 하지만 이건 매우 잘못된 정보야. 해고를 당해도 실업급여 받을 수 있어. 대부분의 경우. 못 받는 경우는 중대한 귀책사유로 해고된 경우야. 그거는 권고사직도 마찬가지야. 중대한 귀책사유가 있는데 권고사직을 한 경우에는 그것도 고용센터에서는 실업급여 안 해주는 거야. 해고도 마찬가지야. 중대한 귀책사유면은 안 해주는데 중대한 귀책사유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해고사유다? 그럼 해고당해도 실업급여 받을 수 있어. 중대한 귀책사유는 어떤 게 있냐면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해고되거나 공금횡령, 기밀 누설 등으로 막대한 재산상 손해를 끼치고 해고당한 경우, 또는 장기간 무단결근해서 해고당한 경우, 이런 경우가 중대한 귀책사유야. 그런 거에 해당하지 않으면 해고당해도 실업급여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이게 해고당하면 실업급여 못 받는다. 아주 잘못된 소문이고 안 좋은 소문인 거지. 그렇게 알고 있으면은 권고사직 협상을 할 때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 아, 권고사직이라도 응해야지 내가 실업급여라도 받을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권고사직에 응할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그럴 필요 없다. 해고는 실업급여 받을 수 있다. 아, 정말 중대한 귀책 사유가 아니면 괜찮다. 이 점을 꼭 기억해둬. 다음, 해고를 당하면 해고 예고 제도도 적용받을 수 있어. 해고를 하려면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해야 돼. 삼십 일 뒤에 어, 이번 달 말에 그만뒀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로 말하는 걸로는 부족해. 딱 날짜 찍어서 통지를 해야 돼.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해고한다. 아, 이렇게 한 달 전에 예고를 해야 돼. 한 달 전에 안 하면 삼십 일분 통상임금을 줘야 돼. 만약에 그냥 권고사직 받아들여서 사직하면 어떻게 돼? 그건 해고가 아니라서 삼십 일 전에 예고할 필요도 없어. 내일 당장 그만뒀으면 좋겠다. 권고사직하겠다. 알겠다 하면 아무 문제 없어. 해고가 아니니까. 그래서 해고당한 경우에는 해고 예고 제도를 적용받을 수 있고, 삼십 일 전에 예고받지 못하고 해고를 당했으면 삼십 일분 한 달치 월급까지 받을 수 있다. 그게 해고 예고 수당이다. 자, 다음, 해고를 당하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통한 금전보상도 받을 수 있어. 단 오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이 되는 거야. 해고를 당했는데 서면으로 통지받지 못했다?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부당해고거든. 뭐 한 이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하면 한 삼, 사 개월치 월급을 받을 수 있어. 금전보상 받는 거지. 이것도 뭐 아주 꿀이라면 꿀이지. 노무사 선임할 필요도 없어. 해고 통지 서면으로 받지 않았으면은 그냥 혼자 써서 내면 돼. 어, 해고당했고 서면으로 통지받지 못했습니다. 이거면 끝이야. 아직도 구두로 한, 말로 한 해고가 부당해고라는 걸 잘 모르는 사업주들이 있어. 그래서 헛발질을 하지. 이거를 뭐 악용하는 노동자도 본 적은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일할 생각이 없어. 애초에 오 인 이상 사업장만 골라서 알바를 다녀. 가서 바로 트러블 일으켜. 이렇게 동료랑 말다툼 한다거나 사장님이랑 싸우고 개긴다거나. 그러면 열받아서 사장님이 너 나가! 하겠지. 그럼 해고 증거만 잘 잡아서 지금 해고하는 거냐? 그래, 해고야, 나가! 그거 녹음해놓으면 해고 빼박이지? 그것만 딱 녹음하고 나와서 부당해고 구제 신청하고 한 삼, 사 개월치 월급 받고 일 안 하고, 그리고 나면 또 다른 데 가. 다른 데 또 찾아 떠나는 거야. 사냥꾼처럼. <laughs> 또 오 인 이상 사업장 가서 알바해서 트러블 일으키고 또 그렇게 하고. 어, 이게 참 맞나 싶기도 한데 어쨌든 사용자가 법을 위반한 건 위반한 거지. 구두로 해고하면 안 되는데. 물론 이렇게 하라고 권유하는 건 아니야. 정직하게 살아야지. 자, 여기까지 해고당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알아봤어. 사직하면은 뭐 끽해야 실업급여 정도야. 권고사직 당했을 때. 그리고 뭐 위로금 주면은 위로금도 더 받을 수 있지. 그래서 그걸 항상 비교해야 돼. 권고사직하면은 위로금이랑 이거랑 비교를 해봐야지. 위로금 플러스 실업급여냐 아니면은 이거냐. 위로금의 그 사이즈에 따라 판단을 달리 할 수 있겠지. 그래서 해고를 당하면 실업급여도 할 수 있고 해고 예고수당도 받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어, 부당해고 구제 신청 통해서 금전보상도 받을 수 있어. 그럼 지금부터는 자꾸 퇴사하라고 이렇게 강요는 하는데 끝까지 또 해고는 아니라고 하면서 노동자 스스로 사직하도록 압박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해고당하고 끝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알려줄게. 먼저 두 가지 사례를 내가 말해줄 거야. 이 두 가지 사례를 보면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좀 올 거야. 자, 첫 번째, 권고사직 협상하다가 결렬된 경우야. 먼저 사장님이 어, 말일까지 일하고 나가세요. 이렇게 하면 뭐라고 해야 돼? 싫어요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하면 사직이야. 아무것도 못 받아. 싫어요. 그러자 사장님이 위로금 줄게. 일 개월치.
뭐 일 개월치? 어차피 해고 예고수당만 받아도 일 개월치인데 받아들일 수 없어. 또 싫어요 하는 거야. 싫어요. 삼 개월치 주세요. 삼 개월치 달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그건 나도 싫다. 자, 나도 싫다라고 해서 이렇게 결렬이 됐어. 결렬. 결렬이 된 거지. 협상이 끝났어. 쫑난 거잖아. 협상이 이렇게 끝나고 말일이 왔어. 말일이 왔는데 뭐 협상도 안 됐으니까 나 그만둬야지. 말일까지만 하라고 했으니까. 그러고 나갔어. 그럼 이거 해고야 아니야? 물론 해고로 볼 여지도 있지. 말일까지만 일하라고 먼저 사장님 얘기했고, 하지만 이걸로는 아쉬워. 요렇게만 되고 나가면은 위험할 수 있어. 사장님이 뭐라 그러겠어? 나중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나 해고 예고수당 달라 그러면은 백 퍼센트 이런 소리를 해. 아니, 말일까지 일하라고 했다가 협상이 진행되었고 협상이 결렬되어서 당연히 그냥 다시 일하는 줄 알고 있었다. 나가라고 한 적 없다. 그런데 노동자가 스스로 출근을 안 한 거다. 자발적으로 사직한 거다. 그래서 해고가 아니니까 아무것도 법적으로 책임이 없다. 이런 주장을 한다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말일에 꼭 다시 확인해야지. 말일까지 저번에 일하라고 하셨는데 우리 협상은 결렬이 됐고 나 내일부터 출근합니까 안 합니까? 해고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확인을 해야 돼. 확인을 하고 나서 짐 싸는 게 맞아. 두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야. 그만뒀으면 좋겠다. 너 지금 일하는 곳이 마포인데 마포에서는 더 이상 네가 할 일이 없다. 그만둬라. 뭐라고 해야 돼? 싫어요 해야지. 싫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좀 강하게 나와. 싫어? 너 지금 마포에서 일하는데 여기서는 너가 어차피 할 일이 없으니까 앞으로는 수원으로 출근해야 돼. 괜찮겠어? 지금 사직서 쓰면은 실업급여라도 받게 해줄게. 그냥 좋게 끝내자. 그래서 노동자가 하, 알겠다 그럼 이렇게 하고 그만뒀어. 이거 해고야 아니야? 이건 해고가 아니지. 노동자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할 거야. 충분히 퇴사 압박을 받았고 수원으로 가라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나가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나는 사실상 해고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해고냐 아니냐, 이거는 사실상 해고로 받아들였는지 아닌지 그게 중요하지 않아. 법리적으로 해고가 맞는지 아닌지가 중요해. 이렇게 그만두면 법리적으로는 해고로 보기 어려워. 그럼 어떡하라고? 수원으로 출근하라고? 부당전보를 다퉈야 돼. 다투는 방식으로 사직서 쓰고 나가면은 이거는 백기 들고 투항하는 것밖에 안 돼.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수원으로 출근하면서 부당전직 구제 신청을 하는 방법. 이건 이기면은 다시 마포로 복직하는 거야. 나머지 하나는 수원으로의 출근을 거부하면서 부당전직 구제 신청하는 방법이야. 출근을 거부했다고 해서 사직하는 게 아니야. 회사에 적을 두고 있는데 수원으로의 출근을 거부하는 거야. 부당전보에 대해서 거부하는 거지. 어쨌든 회사는 출근을 안 하니까 해고까지 하겠지. 무단결근 처리해서. 하지만 부당전직 구제 신청 이기면은 부당해고 구제 신청까지도 다 이기고 해고가 다 무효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마포로 복직하는 거야. 마포로 다시 출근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게 싫으면은 사용자는 해고를 해야지. 그때 가서 해고를 당하는 거야. 그 전에 내가 부당전보 수원으로 출근할래? 이 말에 쫄아서 그만두면 해고가 아닌 거고. 자, 아, 두 가지 사례를 살펴보니 아무리 치사하고 더러운 방법을 쓰더라도 내가 더러워서 그만둔다? 이런 식으로 되면 해고로 인정받기가 좀 어려워. 계속 사용자가 너 그만둬야 된다, 너 이런 식으로 일하면 우리 함께 할 수 없다, 이렇게 말만 하고 해고는 안 하고 계속 질질 끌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계속 일할 의사가 있는데 해고하겠다고 하면 그만두겠다. 해고하지 않으면 나는 계속 다니겠다. 권고사직에는 응할 생각이 없다. 사직서 쓰고 나갈 생각 없다. 이렇게 딱 잘라서 말해야지. 그리고 나서 계속 다니는 수밖에 없어. 괴롭지. 괴로운 상황이야. 이렇게 회사 다니는 게 쉽진 않은데, 그리고 이런 상황이 되면은 사용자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수단이 은근히 괴롭혀서 내보내는 방식이야. 정말 괴로운데 어쩔 수 없어. 괴롭혀서 사직서 썼다? 이것도 해고로 인정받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은근히 괴롭히는 방식이 시작이 되면은 증거를 모아야 돼. 괴롭힘에 대한 증거를 모으고 싸움을 장기전으로 준비를 해야 해. 증거가 어느 정도 쌓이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도 하고 노동청에 진정도 놓고 해서 회사를 계속 압박해야지. 회사도 노동자가 그 정도로 하면 회사에서도 아, 독종이다, 얘는 위로금을 더 주던가 아니면은 해고를 해주던가 둘 중 하나는 해야 되겠구나 판단을 하게 될 거야. 직장 내 괴롭힘 신고한 이후에도 계속 싸우는 과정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 계속 증거 모으고 또 신고할 거 있으면 하고 계속 싸워야지. 자, 지금까지 해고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 아니 무슨 해고를 해달라고 구걸하는 상황이 좀 웃기긴 한데, 그래도 해고당하지 않고 그냥 걸어나가면 이게 손해일 수 있거든. 어차피 쫓겨날 거라면 우리 해고를 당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